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금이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현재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일단 큰 부분에서 추세에 대한 지지를 만들고 그 위에서 버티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큰 관점에서 이상이 없다라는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지금 어떤 형태, 상승에 대한 형태, 그리고 이 횡보에 대한 형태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은 이 어떤 상승의 형태와 이 횡보의 형태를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제 관점은 헤드앤숄더 패턴이 아니다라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서 그 근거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명 해당 구간에서 하락을 시키려고 했다면 헤드앤숄더 패턴이 가장 확률 높은 패턴은 맞습니다. 이 상승의 형태 그리고 횡보 형태를 봤을 때는 헤드앤숄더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려고 했다면 이 종가 마감이 조금 더 내려와서 마감이 됐어야 됐습니다. 지금 꼬리 달고 해당 구간 위에서 마감을 시켰죠. 결국에는 큰 부분에서의 기울기를 살린 상태에 그 위에서 마감을 시켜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큰 부분도 깨지지 않았고 헤드앤숄더 패턴도 한 시간 봉으로 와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넥라인을 이었을 때 해당 구간까지는 내려온 상태로 여기서 일봉상에서도 종가 마감을 해당 구간에서 해주고 여기서 횡보가 이어졌어야 됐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위에서 마감을 했다라는 거, 기울기를 그대로 살리고 있다라는 거, 헤드앤숄더 패턴이 아니다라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헤드앤숄더 패턴은 하락 패턴이죠. 하락 패턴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건 변곡점에서 아직 상승의 힘이 그대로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형태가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큰 변곡점이죠. 굉장히 큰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부분에서 어떤 패턴이 나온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큰 부분에서 하락 패턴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건 큰 관점에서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해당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시간봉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제 관점대로 해당 추세 위에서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진 상태로 크게 밀리지 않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차트상에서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와서 추세가 이탈이 나온 이후 매수세가 꺼졌다라면 보조지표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골든크로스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밀어내는 그림을 만들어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왔다라는 건 매수세가 살아있다라는 거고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차트를 먼저 분석을 하고 보조지표를 검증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야 된다 강조를 드렸었죠. 차트 분석 이후에 보조지표에 대한 검증 이상이 없다라는 겁니다. 상승 관점. 그래서 내일 주봉이 마감을 하는데요. 주봉에 대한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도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